자, 이제 간신히 2페이지 왔습니다. 자, 일반적인 형용사는 단어 하나 또는 단어들이 명사를 꾸미는 형태이다. 무슨 말이냐? 아름다운 꽃이에요. 아름다운이 명사 꾸며요. 관계대명사, 관계사 구문은 문장이 명사를 꾸밉니다. 문장이란 무엇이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항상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자, 동사는 뒤에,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있으면 주어고 뒤에 있으면 목적어를 기본으로 잡겠죠. 얘네들이 어떤 말을 꾸미는 거예요. 내가 만난 그 친구, 나를 만난 그 친구. 갑자기 여기서 이상하게 가나? 아름다운 꽃은 그냥 꾸미는 거지만 내가 만난 그 친구, 나를 만난 그 친구는 내가라는 주어도 있고 만난이라는 동사에 니은 붙여서 그 친구를 꾸미면 관계예요. 나를 만난 그 친구, 목적어도 있고 만났다는 동사도 있는데 그 친구를 꾸미면 관계예요. 이 개념을 잡으십시오. 자, 나를 만난 이란 말이 목적어도 있고 동사에 니은 했는데 그 사람을 꾸미면 관계입니다. 내가 만난 그 사람, 내가 은는이가 주어도 있고 동사도에다 니은을 붙여서 그 사람을 꾸미면 관계입니다. 엄마가 사주신 그 가방, 엄마가 은는이가 주어 있고 사주셨다 동사에 니은 붙여서 그 가방 꾸미면 관계입니다. 아빠가 나에게 사주신 그 자전거, 아빠가 주어 있고 나에게 을를에게 간접 목적어 있고 사주셨다 동사에다 니은 붙여서 아빠가 나에게 사주신 그 자전거 문장이 꾸미니까 관계입니다. 엄마가 내가 청소하게 한 나의 방, 엄마가 주어도 있고 여기는 목적 오형식이라서 목적어거든요. 청소하게 목적격 보어 개 했다라는 동사에 니은 붙였어요. 까다롭겠지만 엄마가 내가 청소하게 한 나의 방, 문장이 방을 꾸며요. 관계예요. 마실 물, 영어로 할 때는 물부터. 책상다리, the legs of the desk, 책상 다리들부터. 내가 나를 만난 그 사람, 이거 관계야. 어떻게 너 알아 이게 관계인지. 그냥 아름다운 애들이 없는데 나를이라는 목적어도 있고 만났다라는 동사에 니은까지 붙여서 나를 만난 그 친구, 그 친구 꾸미니까 이런 걸 관계라고 해 라는 걸 아신다면, 나를 만난 그 사람 영어로 그 사람부터, 내가 만난 그 사람 그 사람부터, 엄마가 사주신 그 가방 그 가방부터, 아빠가 나에게 사주신 그 자전거 영어로 할 때는 그 자전거부터, 엄마가 내가 청소하게 한 나의 방 영어로 할 때는 나의 방부터, 마실 물 물부터, 책상다리 다리들부터. 문장이 꾸미는지 형용사가 꾸미는지 우리말에서 반드시 이해하셔야 관계사가 풀립니다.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